여보, 진짜 무슨 모형 같지 않아?
어? 어. 근데 이게 뭐지, 여보? 무덤인가?
무슨 의미가 있는데?
알아? 대략 뭔데?
아니, 그런 거 있잖아. 기도하는?
기도하는
기도하는! <laughs> 아니, 지금 내가 주만지 그 영화 속에 안에 걷고 있는 것 같아. 게임 맵?
디아블로 액트 2.
유적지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 그거 같아.
<laughs> 그지?
뭔지 알지?
우리가 그 미니미가 돼서 들어온 것 같지?
맞아.
신기하다 진짜.
이건 뭐 참. 아니, 혼자 오면 너무 외로울 것 같아.
혼자 오는 건 좀 외로울 것 같기도 하다.
그치?
자는 것도 그렇고, 그지? 그래도 나는 어제보다 좀 나은 것 같아. 와, 저건 또 뭐야? 야, 씨.
여기 사는 사람들이 만약에 진짜 서울이나 이런 데 가면 어떨까요? 너무 정신없고 복잡하다 생각하겠지?
놀랍겠지? 아, 이게 중간중간마다 하나씩 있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사전에 공부를 안 하니까 지금 뭐 인터넷이 되는 것도 아니고.
와, 대박이야!
설마 저기 건너야 돼, 우리?
저 물을 건너야 되나 봐. 나 먼저 가봐?
수야 먼저 가봐.
오빠가 먼저 가봐.
그래. 갈아 신을래?
갈아 신고 건널까? 위험하겠지?
신발 젖으면 또 골치 아프잖아.
맞아.
아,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저쪽에 가면 되겠네.
아! 아!
그지?
어.
아씨, 멍충이.
<laughs>
아, 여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네. 여보, 길을 놔놨네, 누가. 야씨, 고맙네. 이거 빠개지면 재밌을 텐데? 오, 됐다. 야, 이렇게 뒤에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길을 놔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데가 평지인데 그늘이 하나도 없어서 그게 좀 힘들어요. 땡볕이에요. 조금만 빠르게 걸어도 숨이 차고.
그게 가장 힘든 거야.
우리보다 먼저 간 친구들의 발자국인가 봐요. 보세요. 저기까지 진짜 그늘이 하나도 없어요.
Wow.
줄래.
<laughs> How are you? Good.
Good.
Korea.
Korea. Nice to meet you.
Bye bye.
Bye. 저기 차도 온다.
어? 진짜 차도 오네.
줄래.
줄래. Bye bye.
Bye, 줄래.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람들 보니까 반갑네요.
아, 모터가 왜 이렇게 부럽냐.
그니까.
나도 한때 차를 타고 다녔었지.
<laughs>
<laughs>
힘들어? 힘들어? 힘내게 해줘. 아주 nice! Nice!
하지마. 더 힘들어. 하지마. 하지마.
아주 nice!
하지마. 아니야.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숨 아껴, 여보. 죽어 그러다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어?
가자. 여러분들 저기 마을 표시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가야 되는 마을은 아닌 것 같아요. 숨차. 말도 못하겠어. 이 근처에 티텐트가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티텐트가 있으면 좀 쉬어서 뭐 좀 먹고 가려고요. 와, 야, 씨. 이게 뭐야. 진짜 그림 같다, 그림 같아.
와,
아, 야, 야. 여러분 티텐트가 보여요. 야호!
야호, 줄래? 줄래, 뭐 마실래? 콜라 마운틴 듀.
나 마운틴 듀 마실까봐.
Come from this Sarah.
사라.
사라.
Yes.
Yes.
아,
Today you Uncle.
No Markha.
마르카.
Yeah, Markha.
Yeah, we are so
Yeah.
초보.
beginner, you know.
Yeah.
<sighs> 예. 시원하다.
진짜.
와. Good. 특제채. <laughs>
아,
별로 고생 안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들어?
몰라. <laughs>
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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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래.
아, 저희 잠깐 누워있다가 잠들 뻔해가지고 정신 차리고 다시 출발합니다. 진짜 잠들 뻔했네. 자, 가봅시다.
찾으면 안 돼. Water? River the bridge? 오케이. 저기 다리 같은 거 넘어야 되나 봐. 여기 이런 다리가 있어요.
갈 수 있어? <laughs> 좀만 더 신경 써서 만들지. 이게 뭐야, 이게.
그러니까. 숨차. 여기 완전 절벽길이에요. 줄래. 동네 산책하듯이. 여보, 괜찮아? 어디가 어때?
배가 너무 아파.
배가 아파? 언제부터 아팠어?
조금 전부터 조금씩 아파하는데 갑자기 엄청 아파. 아, 윗배가 너무 아파. 아,
뭐 잘못 먹었나?
모르겠어.
좀 쉴래?
어디서 자. 일단 가보자.
물갈인가?
모르겠어. 아, 배가 너무 아픈데.
일단 가봐.
일단 가자.
어떡해. Welcome to 홈스테이 마르카. 여기가 완전 초입인가 봐. 괜찮아, 여보?
가야지.
어떡해.
아, 왜 이러지? 그냥 탄산 먹어서 그런가? 속이 엄청 쓰려.
속이 좀 부글부글 끓어.
막 배가 터질 것 같아.
아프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견딜 수 있어. 아, 가서 약을 좀 달라고 해봐야겠다. 응?
그래, 그래. 여보, 조금만, 조금만 힘내자.
응? 힘내자, 힘내자.
10분만 걸어가면 된대. 10개의 집이 있대, 여보.
홈스테이. 갑시다.
좀만 참아. 10분만 버텨줘. 뭐야. 사람 없이 얘네만 와. 말이야. 우와. 어?
마리아!
너무 신기해.
야, 나 좀 태워주면 안 되냐?
그니까.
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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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래.
줄래. 빨리 가라. 아, 차가. 줄래.
줄래, 줄래.
<laughs> 저 아까 그 다리 건너고부터 아팠어? 괜히 마운틴 듀를 마셨나 보다. 할 수 있어. 조금만 참아.
약간 위염처럼 아프네.
그래? 속 쓰린 것처럼?
아, 진짜 너무 아파.
어떡해. 노래 불러줄까?
무슨 말.
아프지 말아요.
아,
토해? 어! 여보 체했나봐. 등 두드려줄까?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머.
나 무사 같지?
어?
무사.
무사라니.
죽기 전 무사. 미안해, 내가. 체했나?
체한 것 같아.
급체인가?
그래.
뭐 먹은 게 없는데, 근데.
그니까.
마운틴 듀로 체해?
빈속에 먹어서 그런 거지. 희망 고문이 아니고 진짜 거의 다 왔어.
어떻게 알아?
내가 방금 지도 확인했어.
아.
조금만 참아, 진짜. 마카 마을이라는 표시예요. 그냥 걸어도 이렇게 숨차고 힘든데 오빠 지금 배까지 아파서 얼마나 힘들까요? 오빠 장하다. 이 나무 쪽만 넘어가면 마을인 것 같아. 이런 다리를 몇 개째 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 전에는 아마 다리도 없었을 거예요. 물을 그냥 건너가고 그랬대요.
앉아. 앉아, 앉아.
진짜 못 가겠어. 배가 너무 아파.
좀만 쉬어. 너무 아파? 누워, 누워.
이거 누워도 되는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어떻게 하면 좋아. 배가 너무 아파.
숨 쉬어. 더 못 가겠으면 여보, 이쪽 어디서 자도 돼.
땅바닥에서 자?
아니, 저기 물어보면 되잖아.
아, 다 왔잖아.
그치?
하늘이 노래지는데?
좀만 쉬어, 좀만 쉬어. 다리 펴.
못 피겠어요.
편하게 펴, 편하게 서. 마카에 도착했습니다. 여보, 고르기만 하면 돼. 저기 빨래 널린 집? 아니면 요 위에도 있고. 아니, 분명히 오늘이 제일 쉬운 코스인데
아파가지고
오빠가 아파서.
먹는 걸 조심해야 되는데
맞아. 좀 뭔가를 잘못 먹은 것 같아요. 빨리 홈스테이 잡아서 오빠 쉬어야 돼. 대충 보이는 집에 지금 짐 풀었는데 여긴 홈스테이가 아니래요. 여기는 이 친구가 사는 그냥 집이래요. 홈스테이는 저쪽 밖에 있다고 하고 오빠는 다시 토하고 있어요. 괜찮아? <laughs> 겨우 홈스테이를 찾아왔는데 저기 끝에서 여기까지 다시 걸어왔어요. 분명히 저기도 홈스테이를 할 텐데 물어보니까 이게 지역 주민들이 돌아가면서 홈스테이 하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너네 집에서 해, 오늘은 너네 집에서 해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저기 찾아갔더니 우리를 데리고 여기까지 왔어요. 오빠 지금 너무 아프대요, 배가. 그래서 좀 쉬고 있고 오빠는 좀 쉬어.
체한 것 같아요. 엄청 심하게. 근데 원래 물 마시고도 체하나요? 여보, 이거 찍고 있는 거야? 어? 아, 찍고 있네. 아, 진짜 너무너무 아파서 마지막 한 시간은 어떻게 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 진짜 지금. 아, 여기 마을 주민분들이 약 챙겨주신대요.
저기 아까 오면서 만난 어머님이 약 알겠다고 가지고 오실 거야.
아, 진짜 고마워, 진짜.
아!
<laughs> 아. <laughs> 오빠 갈게, 오빠 갈게. 오빠 할 수 있어, 그 정도는. 전신 마비에 걸린 건 아니잖아, 수야. 아, 됐다고? 아, 이게 고산은 아니겠지?
여기 좋다. 고산이 배가 아프진 않을걸?
갑자기 손발이 엄청 저려.
괜찮을 거야, 여보.
응. 괜찮겠지?
후, 좀 자봐.
알았어, 오빠 좀 잘게.
응? 쥐난 걸 수도 있어, 그냥.
알았어.
전 오빠 자는 동안 밖에 나가서 좀 앉아 있으려고요. 와, 저기 좀 보세요.
믿겨지십니까? 이런 바위산 절벽 가운데 이런 집이 덩그러니 있다는 게. 와. 괜찮아? 갑자기 그래? 몸이 어때? 추워?
춥고
숨이 쉬어져?
손발이 젖어.
손발이 저리고 머리는 어지러워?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약 먹을래? 아이고, 몸이 엄청 떨려.
내가
레로 가야겠지.
불어주겠다.
어? 안 돼, 안 돼. 가야 돼. 이거 더 안 해봐도 돼? 약 줄까?
먹었다.
그렇지만.
그거 먹을까?
응. 내로 가자. 오빠가 갑자기 손발 떨면서 약간 고산병 증세를 보여서 엄청 깜짝 놀랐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괜찮다가 갑자기 막 손발 저리다고 하면서 오들오들 떠는 거예요. 근데 지금 고산병 약 먹고 누워서 괜찮아졌다고. 일단 모르겠어요. 다시 레로 돌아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오늘 가거나 내일 아침에 가거나 몸 상태 보고 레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계속 배 아픈 게 어떤 전조 증상이었나 싶어서 일단 지금은 좀 안정을 찾았습니다.
So if you want to take paracetamol, I have paracetamol as well.
Headache?
Yeah, for headache and fever. And for stomach pain, Metrogyl. I will instruct how to give it, okay?
Yes, yes. Thank you.
Marker.
Thank you so much. Okay.
You have to take it as well morning.
먹을 수 있는 약 다 먹고 2시간 정도 잠 자고 나니까 좀 괜찮대요. 저는 잠깐 숙소 밖으로 나왔는데 여기 앞에 이렇게 청보리밭이 펼쳐져 있어요. 오늘 아침에 걸으면서 배 아프다고 하고 토하고 막 설사하고 에너지를 많이 썼나 봐요. 근데 여기가 높은 지방이다 보니까 에너지를 많이 쓰면 그만큼 산소가 부족해서 고산 증세가 같이 온 거 아닐까 싶어요. 여행 와서 저렇게 아픈 걸 처음 봐가지고 평소에도 잘 안 아픈데 여기서는 평소 뭐 체력이랑 그런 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게 고산이고 그래도 많이 회복을 했고 더 이상 올라가는 건 무리인 것 같아서 내일 아침에 택시를 타고 다시 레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주인집 마담이랑도 이야기를 했고 줄레. <laughs> Tomorrow morning we will back to Leh. <laughs> 지금 괜찮을 거예요. 여보 괜찮아? 여보 눈을 뜨고 있어.
<laughs> 그냥 가기 전에 아름다운 걸 좀 더 보고 싶어서.
무섭게. 어딜 가?
네. 어딜 가겠어.
무서워. 괜찮아?
아, 그냥 열만 좀 있어요.
창문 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그림 같지?
한번 찍어봐. 진짜 장난 아니다.
밖에서 찍고 왔어.
아, 진짜. 무슨 증상인지 모르겠네.
그치. 알 수가 없어, 이건. 몸살이 온 걸 수도 있고.
근데 내일 아침이면 괜찮을 것 같아. 그냥
괜찮을 것 같아?
올라가도 될 것 같기도 해.
어디로 올라가?
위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왜?
뭘 올라가. 다시 가야지. 자기 자신을 너무 맹신하지 말란 말이야, 이런 데선.
너무 아쉽잖아.
조금이라도 아프면 내려가야 돼. 뭐가 아쉬워. 이미 이렇게 했으면은 그걸로 된 거지.
아, 미안하잖아.
누구한테 미안해?
쟤한테.
아, 뭔 소리야. 아니야, 여보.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대단해. 뭐 미안하고 뭐 쪽팔리고 이런 생각 하지 마. 오빠 이렇게 아픈 거 처음 봐, 나 진짜.
이렇게까지는 안 아픈데 원래. 나 아까 바들바들 떨 때 깜짝 놀랐어 진짜.
한국에서도. 그니까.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
나도 진짜 놀랬어. 오빠는 늘 강한 줄 알았는데 그건 내 착각이었어. 오빠도 사람이지. 열 많이 내렸다. 근데 오빠 아프면 내가 놀리려고 했는데 이거 놀릴 수도 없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너무 아쉽다.
그래도 여보 웃는 거 보니까
근데 내일은 좀 가보자, 여보. 그래 내일까지는 기다려보자.
뭘 기다려봐. 이미 결정 났어. 내가 말했어.
택시 불러달라고? 진짜?
아침에. 뭔 소리야 진짜.
Oh my god.
뭘 oh my god이야 씨. 오늘 저녁은 마담이 죽을 끓여주신대요. 감사하게. 그래서 그거 먹고 또 안정을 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빠가 저녁을 못 먹겠다고 해서 오늘은 저 혼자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저녁은 라다키식 수프 뚝바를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이렇게 생긴 야채 수프가 나왔어요. 하, 진짜 외롭다.
맛있어요. 맛있는데 고수가 잔뜩 들어가 있어요.
Soup.
아, him? He sleep, yes.
No. You hungry?
Me?
You.
No hungry. It's okay.
Okay.
Don't worry. He will be fine. 이거 먹고 힘내서 오빠를 잘 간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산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오는 것도 아니고 어리다고 해서 안 오는 것도 아니고. 근데 지금 오빠가 겪는 증상들이 고산인지 물갈이인지 전혀 모르겠으니까. 원래 아파도 아프다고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나라도 먹고 힘내야지. 먹을 만큼 다 먹고 우리 엄마랑 같이 얘기도 나눴어요. 치링. Good night.
Good night.
득제체.
Yeah.
The food is really good.
Yeah, this is food little. This is hungry, no?
No hungry.
No hungry.
I'm full.
Yeah.
득제체. <laughs> 줄래 줄래.
Good night.
Good night.
아침이 밝았습니다. 죽을 끓여주셨어요. 맛있다.
천천히 먹어.
쉬어가지고 먹어봐. 아, 너무 아쉬워요. 지금 마음 같아서는 더 올라가고 싶은데 더 올라갔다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아쉬워하지 마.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저희는 레로 내려갑니다.
Thank you.
특제체.
아, 너무 잘 보살펴 주셨어요, 저희.
잘 지내세요. 이제 못 보는 거니까 한번 쫙 둘러보고 가요.
여러분들 건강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딱 아픈 순간 이 아름다운 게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건강해야 되나 봅니다. 마카벨리 트레킹을 실패했습니다, 여러분들.
실패해도 괜찮아. 우리 도전한 거니까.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여보. 원래 올 때는 진짜 지옥 같았는데.
멋있지? 그래도 지금은 괜찮아? 저희는 이틀간의 마카벨리 트레킹을 끝내고 다시 레로 돌아갑니다.
죄송합니다.
Let's go. 와, 물을 건넜어. <laughs> 예. 여보, 우리는 트레킹도 하고 사파리 투어도 하는 거야. 그치? 결국에는 우리는 두 개를 다 하는 거네. 언제 이렇게 지프 타고 이런 데 달려보겠어? 우리가 걸어온 길입니다, 여러분. 와.
여기가 저희가 시작한 장소예요. 저희 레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어요. 슐레.